호미곶 광장 주차장 바로 앞에 호미곶 가면 꼭 먹어봐야 할 신선한 해산물집이 있는데요. 회, 대게 코스 요리를 시키면 박달대게, 모둠회, 물회, 매운탕까지 모두 먹을 수 있어요. 깨끗하고 넓은 내부에 단체 이용도 가능하고요. 회, 대게 코스 한 상 시키면 깔끔한 한상 차림이 나오는데 세네 명도 거뜬히 먹을 수 있어요. 약 18가지의 스키다시에 전복 가리비찜도 포함되어 있고요. 새콤한 물회와 바로 썰어 나오는 모둠회, 얼큰하니 맛난 매운탕까지 한상 차림을 10만원대에 먹는데 박달대게까지 나옵니다. 손지로 나와서 먹기도 편하고 너무 신선하고 맛있는데 소주 한잔 안 할 수 없고요. 게 내장 비빔밥까지 주시는데 너무 푸짐하게 잘 먹었습니다.